안녕하세요. 약이슈 강약사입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도 저희 영상을 보시느라 눈이 많이 침침하시죠? 읽을 거리가 페이퍼에 한정되어 있던 시대에서 점차 스마트 기기로 가득한 요즘, 주변에서 눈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듣곤 합니다. 그리고 미세먼지의 영향으로 우리의 눈은 더욱 피로감을 느끼게 됩니다. 마스크 착용으로 인해 호흡기 질환을 예방할 수는 있지만 눈은 어떻게 가릴 수가 없어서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아주 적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의 눈을 맑게 해줄 수 있는 눈에 대한 영양제와 몇몇 인공 눈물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안구 건조증이란 눈물이 부족해지거나 눈물이 빠르게 증발해 생기는 원인이라고 합니다. 눈의 윤활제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눈물이 마르거나 흐르지 않게 된다면 안구 표면에 상처가 생기게 되면서 눈에 자주 충혈되기도 하고 보다 눈에 피로감을 많이 느낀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세포들이 조금씩 약해지게 되면서 이런 증상을 겪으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저희와 같은 현대인들께서는 스마트폰이나 PC를 자주 보게 되므로 블루라이트가 망막에 심한 손상을 준다고 합니다. 이 그림을 보시게 되면 지방층, 수성층, 점액층 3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점액층은 눈 표면과 눈물을 결합시키는 역할을 하고, 지방층은 눈물을 덮어 증발을 막는 역할을 합니다. 이들 세 개 층이 하나라도 이상이 생기게 되면 안구건조증이 발생하게 되는데, 주로 이 수성층과 지방층이 문제인 경우가 가장 많다고 합니다. 눈이 많이 건조하게 되면 첫 번째로 바로 찾는 방법이 인공 눈물입니다. 근데 인공 눈물에도 약간 성분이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 성분마다 조금씩 다르기도 하고 약간 차이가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포장이 정말 예쁘게 변해서 요즘에 정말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카르복시 메틸 셀룰로스 나트륨이라는 성분인데 물에 점성을 주어 쉽게 증발하지 않게 하는 물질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히알루론산 나트륨. 히알루론산 나트륨은 각막에 미세하게 흠집이 있는 것을 매끄럽게 해주기도 하고 물이랑 잘 붙어있는 성질이어서 수분이 잘 마르지 않도록 보호해준다고 합니다. 눈 영양제에도 몇 가지 조금 종류가 있습니다. 눈의 건조증이 많이 심하신 분들에게는 사유 성분이 들어가 있는 영양제를 권해드리고요. 눈의 시력적으로나 조금 예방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루테인과 복합 성분을 들어가 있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루테인은 항산화제입니다. 이 항산화제가 루테인의 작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항산화제의 역할은 우리 몸 안에서 나쁜 물질이 들어왔었을 때 그 물질이 활성할 수 있는 것을 중화시켜주는 게 바로 항산화라는 것입니다. 이 눈 구조를 보시게 되면 황반은 시력의 90% 이상을 담당하는 기관으로 눈 안쪽 망막 중심부에 위치를 하고 있고 이 황반 주변부에 루테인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루테인의 역할 중 하나가 황반을 방어하는 것인데 최근 들어 더욱 문제가 되고 있는 스마트폰과 TV, 컴퓨터, 이런 모니터 등에서 나오는 청색 라이트, 블루 라이트를 흡수해 청색광이 황반 세포를 손상시키지 않도록 도움을 줍니다. 바로 이것이 루테인의 주작용입니다. 루테인과 지아잔틴 하루에 권장량이 얼만큼 되냐, 많이 먹으면 간이나 혹시 좀 부담이 되는 게 아니냐라고 많이 질문을 받았었는데 공식적인 권장량 1일 섭취량은 발표된 게 없다고 합니다. FDA에 의해 매우 안전한 화합물로 간주되어 있기 때문에 많이 섭취해도 위험성은 낮다라고 발표가 되었습니다. 눈에 대한 영양제를 선택하실 때 이왕이면 조금 눈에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첫 번째로는 빌베리. 빌베리에 존재하는 고농도의 안티시안으로 인해 야간 시력을 개선하고 눈의 피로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시력 손실 및 실명의 주 원인인 황반 변성을 예방하는 데 주요 효과적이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마리골드 추출 루테인. 금잔화라는 꽃이라고 하는데 유해한 청색광의 빛을 걸러내고 세포를 보호하고 유지를 해준다. 세 번째로는 아이브라이트. 중세시대에 안약으로 쓰였다고 합니다. 눈병에도 효능이 있어서 차와 술로 만들어져서 먹었던 식물이라고 합니다. 많이 들었던 아스타잔틴 오일이라고 하는데 아스타잔틴은 뇌신경 재생 효과와 눈의 건강에 매우 좋다고 합니다. 베타카로틴 정말 중요하죠. 많이 들었기도 하지만 베타카로틴은 적색, 주황색 과일 및 채소에 주로 많이 들었다고 알려져 있기도 하지만 황반변성의 위험성을 감소시켜 준다고 합니다. 또 오메가3가 들어가 있고 또 안 들어가 있는 제품들이 있는데 오메가3를 따로 복용하시는 분이라면 딱히 상관은 없겠지만 오메가3를 드시지 않는 분이라고 하면 루테인 눈 영양제를 선택하실 때는 오메가3가 들어가 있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기도 하지만 또 베타카로틴의 지용성 비타민을 체내 흡수율을 높여주기 때문에 눈의 건조증에도 매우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꼭 오메가3가 들어가 있는 제품을 저는 권해드립니다. 따로 복용하고 있지 않으시다면. 포도씨 오일이라고 하는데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저하시켜서 동맥경화의 예방이 되기도 하지만 천연 항산화제로 이제 토코페롤이 아주 풍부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복합되어 있는 성분들을 선택을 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조금 더 가격 면에서도 따로 복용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 효율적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안구 건조증과 또 노화로 인해 눈이 시력이 많이 감퇴되어 있기도 하고, 현대인들의 눈이 건조하고 많이 피로감 느끼시는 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는 눈 영양제와 그리고 또 인공 눈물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봤습니다. 좀 저의 영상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고, 또 다음번에 조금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약이슈의 강약사였습니다.